안녕하세요. 아, 이제 십삼 강이네요. 몇 강 이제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힘내서 완강합시다. <laughs> 자, 오늘은 이제 진짜 영웅들 이런 얘기를 나눌 건데요. 우리 또 역사 속에, 아, 진짜 불꽃같이 살다가 사는 삶을 사신 분들이 계세요. 어? 우리 뭐 역사 속에, 아, 황당한 사람들도 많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 민중의, 어, 모범이 되고, 모범이 되고, <laughs> 추앙받고, 뭐, 이렇게, 어, 이분 대단하신 분이다, 이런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 중에 오늘은 세 분만, 세 분만 좀 이야기 좀 나누도록 할게요. 원래, 뭐, 이따 마지막에 얘기할 거지만, 어, 오늘 이제 원래 친일파 관련해서 이야기 좀 나눠야 되는데, 그 얘기는 나중에, 나중에 하는 걸로 할게요. <laughs> 자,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거북선이에요. 거북선. 어, 그 조일전쟁 때. 선생님이 조일전쟁이라고 얘기, 이야기를 하는데, 임진왜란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사실은 왜구가 일미 좀 몰려, 몰려와가지고 이만큼 난을 벌이고 도망가고 이 수준이 아니에요. 동아시아의 세 개 나라가 전면전을 벌친, 펼친 거야. 명나라하고 조선하고 일본하고 세 개 나라가 뭐 일본 애들이 들어와서 그만큼 싸우고 만 게 아니라 국제전이에요. 그 당시 엄청난 국제전이었어, 이게. <laughs> 이게 세계사를 보면은 아프리카 노예무역까지 연결이 돼, 이게. 이게 황당한 거야, 이게. 명나라가, 어, 전쟁을 벌이다 보니까 그 당시 명이 이제 그 은본위제였거든요. 어, 전쟁 비용 지불하려면 은이 필요하잖아. 은이. 은이 있어야 돼. 은이 있어야 되니까 은이 나온 데가, 은이 나오는 양이 한정돼 있잖아. 그러니까 남아메리카에 포토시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은을 캐야 돼. 근데 사람들이 다 죽어. 그러니까, 어, 노동력을 위해서 아프리카에서 흑인들을 잡아와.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막 연결이 돼 있어. 이게 지구가 하나기 때문에 지구 여기 이게 아무리 뭐 멀다고 해도 다 뭐 지금 생각에는 뭐 저기 저, 어, 남아메리카, 어, 또는 이제 뭐 아프리카 이런 걸 조선 그 당시에 몰랐느냐, 다 알고 있었다니까. 콜럼버스가 뭐 신대륙 발견하기 전에 이미 신대륙이 있다는 거 다 알고 있었고, 그 다 그 이게 뛸래야 뛸 수가 없는 관계예요. 이게 다 연결이 돼요. 그런 상황인데 뭐 우리나라는 또 어떻게 했어요? 더욱이 어쨌든 간에 이게 조일전쟁 당시에 가장 그 핵심 역할을 했던 이제 거북선이라고 하잖아요. 거북선. 아, 이거 저 한산도 앞바다에서 거북선 쏘잖아. 이게 쏘, 쏴. 이렇게 막 거북선이 이제 포를 쏴가지고 빠뜨리잖아. 아, 천구백구십이 년도 <laughs> 팔월 십팔일 <laughs> 희대의 사기극이 하나 나와요.
한산도 앞바다에서 어, 그 포 있잖아, 포. 거북선에서 쐈다는 포. 총통. 어, 그, 여기서 포를 넣어가지고 근접 사격을 해가지고, 어, 일본 배를 침몰시키는 그런 그 포가 발견되는 거야. 근데 거기 보면 포에 써있어. 병신년이라고 써있죠. 병신년은, 어, 병신, <laughs> 천오백구십, 천오백구십육 년이에요. 천오백구십육 년. 어, 별황자 총통이라고 다 해가지고 건져내자마자 국보 지정하고 막 그랬어. 난리가 났어. <laughs> 근데 가짜야, 가짜. 가짜로 총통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그 땅에, 그 물에다 빠뜨려 놓고 좀 지나가지고 건진 거야. 이야, 야, 야, 야. 참, 이런 걸 가짜로 만들어서 할 생각을 하다니. 이거 중국이야? <laughs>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친일파 이야기를 할 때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실은, 사실은, 어, 조일정리 당시에 그 이순신 장군이 싸운 주력 부대는, 어, 거북선이 아니에요. 거북선이 아니고요. 판옥선이에요. 판옥선. 판옥선은 이게, 이게 정조 때 그린 판옥선 그림이고요. 옆에는 복원한 판옥선인데, 판옥선은 사, 어, 나무, 그, 통나무, 통나무죠. 통나무, 나무가. 송, 엄청나게 두꺼운, 어, 그 나무를 앞에다 두 개를 대놓고, 어? 그리고 이게 평저선이란 말이야. 이게 일본 그 군함이 있으면 거기다가 그냥 빵 받는 거야, 가서. 빵 받아버려. 우직하고 그냥 그 일본 군함이 빵꾸가 나는 거지. 빵꾸가 나서 일본 군함이 침몰하는 거야. 침몰. 그러니까 근접 이렇게 전 이렇게 부딪히는 거야. 부딪혀. 부딪혀가지고 박살을 내는 거야. 근데 일본의 대표적인 전함이 그 당시에 안택선이라고 그래요. 안택선이라고 하는데 요렇게 생겼어. 이거 보면은 뭐 집이 있어, 집이. <laughs> 전함에 집이 있어. 사람이 엄청 많어. 사람을 그러니까 그 왜군들을 군인들을 엄청 태워. 태우고 위에서 딱 집에서 지휘관이 앉아가지고 이래 이래 이렇게 막 가. 해. 해가지고 가가지고 근접을 딱 하잖아. 원래 일본은 이, 이 안택선이라는 거는 이거는 어, 그러니까 해전을 위한 그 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병력을 실어 나르는 수송선이야, 수송선. 어, 뭐 스타크래프트로 얘기하면은 어, 어, 뭐지? 셔틀, 셔틀, <laughs> 셔틀 수준이야. 셔틀에서 그 병력이 내려야 뭐 총쏘를 쏘든지 파이어뱃이 뭐 하든지 뭐 어, 테란에 그런 거야, 그런 거. 그런 수준인 거야. 그런 수준인데 판옥선은 뭐야? 판옥선은 가서 빵 받아버리는 거야. 받아. 받아버리고 포도 쏘고, 어? 그래가지고 빠뜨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판옥선이 오면 어떻게 돼? 와, 준비, 위에서 기다리고 있다니까. 기다리고 있다가 판옥선으로 그 일본 왜군들이 뛰어내려. 뛰어내려가지고 판옥선에 그 있는 그 우리 조선 수군들을 죽이는 거야. 창이나 칼로 막 이렇게 막 죽여. 그렇게 싸우는 수밖에 없어. 그럼 판옥선 막 뛰어내릴 거잖아. 뛰어내리면 못 뛰어내리게 해야 되잖아. 그럼 그래서 철갑을 다는 거야. <laughs> 철갑을 씌우고 판옥선 위에다가, 사실 거북선이 판옥선이에요. 판옥선 위에다가 철갑을 씌우고, 철갑을 씌운 상태에서 거기다 막 못 같은 거, 못 같은 거 막 해놓는 거야. 철갑을 씌웠기 때문에 뛰어낼 수가 없잖아. 그 막 못이 막 달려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가까이 가가지고 일단 포를 쏴. 포를 쏴가지고 그 빵꾸 내서 침몰시키는지 아니면 가서 받아버리는 거야. 빵! 받아버리는 거지. 그럼 뛰어낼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다가 어, 이 보면 안택선은 이게 첨저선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배가 밑에가 빼쪽해, 빼쪽해 이렇게. 이게 이제 빨리 빨리 이동하고, 어? 그러기에는 최고의 선이 저 배거든요. 어? 근데 판옥선은 평저선이야. 이렇게 평평. 뭐냐면 회전을 잘해. 회전을 슉 막 노를 막 그냥 샥 돌릴 수가 있어. 그럼 쫙 오는데 와가지고 그냥 바바박 쏘는 거지. 어, 옆으로 딱 배를 탁 돌려가지고 포를 막 파바박 쏴. 그럼 오기도 전에 안택선이 가까이 근접하기도 전에 그냥 근접하면 어떡해? 막 달려가가지고 팡 받아버리는 거야. 이게 뭐 그 판옥선하고 일본 그 안택, 안택선하고 붙는 거는 그 우리 스타크래프트 보면은 배틀크루저하고 셔틀 레이스야. 걔네는 셔틀 레이스, 팽팽팽팽팽 쏘는 레이스 그런 거하고 배틀크루저 붙는 거 상대가 안 돼. 아, 상대가 안 돼, 상대가. <laughs> 그러니까 명량, 명량 영화 여러분들 보셨죠? 한번 영화 한번 보세요. 영화 보면은 명량 영화에 어, 전하, 저에게는 어, 열세 척에 뭐 남아 있습니다. 어, 그걸로 열세 척 뭐 열세 척 가지고 뭐 삼백 척을 막 물리치죠. 어, 거기 보면 상황도 보면은 거기가 진도가 있고 해남이 있어요. 거기에 물, 울돌목이라고 하는데 목이 굉장히 좁아, 좁아. 근데 이게 진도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갈 수가 없는 거야. 이렇게 돌아가기 멀어. 그러니까 글로 들어오는 거야. 글로 들어오는, 처음, 처음 들어와 보잖아, 일본은. 글로 들어오면 어떡해. 막 기다려서 파닥 쏘는 거지. <laughs> 그 영상은 선생님이 직접 가가지고 찍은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그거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이곳은 명량 대첩이 있었던 곳. 그, 이쪽은 진도고요. 저쪽은 해남이에요. 여기가 이제 울돌목 <laughs> 거기고요. 아, 지금도 이렇게 보면은 저기 이제 하얗게 그 조류가 흐르는 거 보여요. 조류가 흐르는 거. 이게 뭐 아시아에서 가장 그 빠른 조류가 흐르는 물길이다. 어, 큐슈하고 그 혼슈 사이에 거기 시모노세키인가? 거기도 물이 흐르는 게, 어, 이 정도로 보-, 보이는데 이거보다 훨씬 좁아. 아, 넓어. 넓어가지고, 어, 이렇게까지 빠르게 보이진 않아요. 이곳은 이게 그 천오백구십칠 년, 그러니까 뭐 명량대첩 관련해서 뭐 명량 영화 나와 있으니까 <laughs> 잘 보시면 되는데, <laughs> 여기에서 일본 그 이, 이순신이 그러니까 임진왜란하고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도 있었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한동안 이제 해전이 없단 말이야. 쭉 없어. 없다가 다시 이제, 어, 천오백구십칠 년도에 다시 들어와요. 다시 일본 애들이 해, 이제 정, 그게 정유재란이라고 하는데, 결국은, 어, 삼남 지방에 농성하면서 이제 한양에 다시 가가지고 뭘 공사하는 거야? 아, 이 케이블카 공사하네. 어, 하려고 다시 한번 들어오는데, 그때 이제 뭐, 그 이순신이, 어, 모함을 받아가지고 백의종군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어, 직위도 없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랬는데 들어오니까 원균을 갖다가 이제 그 통제사를 시켜가지고 보낸단 말이에요. 보냈는데 원균이 대패, 대패하면서 죽어. <laughs> 거기 죽어요. <laughs> 죽어가지고 수-, 우리 조선 수군이 거의 전멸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순신이 딱 와서 보니까, 어, 여기 열세 척밖에 없는 거야. 아, 이거 열두 척이 있다, 열세 척 있다, 뭐 열세 척 있는 것 같아. 열세 척이 있어요. 저기 다리 너머 뒤쪽이 우수영이에요. 우수영. 전라 우수영. 어. 어, 그래서 이게 서해로 지나가려면은 이 진도가 워낙 크니까 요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가장 빨라. 가장 빠른데 여기가 이 보시다시피, 어, 여기 막 물살이 엄청나잖아요. 그리고 또 삥삥삥삥 돈단 말이야. 저 보이죠? 물이, 어, 들고 날면서 이렇게 막 돌거든요. 보니까 현지인들만 아는 거지. 여기다가 이제 병선을 갖다가 딱 열세 척을 일렬로 쫙 세워가지고 여기 전투를 하는 거야. 아, 여기서 이제 뭐 어떻게 이제 바다 위에 있는, 바다 위에 있는 이 그 적 일본, 어, 함선을 제대로, 어, 쏴서 맞히느냐. 그 미스테리잖아요? <laughs> 그거 어떻게 다 계산해? 그거 미리, <laughs> 미리, 미리 해봐, 연습을. 어, 연습을 그 배를 어느 쪽으로 놓고 오른쪽에, 어, 어떤 표시가 있고 왼쪽에 어떤 표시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거 삼각, 삼각측정 방식 있잖아요. 우리 피타고라스 정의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각도로 계산하면 얼마 날라가고 딱 나오잖아요. 그걸 다 측정해서, 어, 폭약을 몇 개 넣으면은 얼마 날라가고 다 그거 다 기록을 다 했어. 어, 그렇게 해가지고 딱 오면 딱 사정거리에 들어오면은 딱 쏘는 거지. 그, 그걸 이제 여기 위에 보면은 이 뭐야, 이 산 있잖아요. 산. 산 위에서 어, 제대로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신호를 주는 거야. 깃발로. <laughs> 그러면 딱 맞히는 거지.
그래서 그때 여기 이제 구월 십육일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해서 다 거의 뭐, 어, 삼백 척을 갔다. 어, 삼백 척하고 붙었는데, 어, 어, 다 무찔러 버리고, 어, 그 덕분에, 어, 일본들이 이제 그 서해로 진출을 못하니까, 서해로 진출을 못하는 건 무슨 의미냐면은, 어, 보급로가 막히는 거야. 보급로. 아, 뭐 배에다가 이제 뭐 식량 같은 거 해가지고 쭉 보내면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 육지로 막 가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그 전쟁을 못 하는 거지. 그래서, 어, 조일 전쟁에, 어, 어, 그 전쟁의, 어, 전세를 획기적으로 바꾼, 어, 그런 대첩이 있었던 지역이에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저쪽에, 어, 노량 쪽도 가보고, 어, 또 그때 가서 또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죠. 어, 여기 이 자, 자세히 보면은, 어, 진짜 훌륭한 지역이에요. 훌륭한 지역. 그리고 여기는 진짜 현지인이 아니면은 몰라. 현지인이 아니면은 여기, 우와, 멋져, 멋져, 멋져. 야, 그리고 물때를 딱 계산해가지고, 어, 멋진 곳이야. <laughs> 많이 죽었어, 많이. 일본 놈들이 많이 죽었어. 저 위에가 진도타워예요, 진도타워. 그 진도타워에서 내려와서 울돌목 밑에 내려와서 지금 촬영하는 건데요. 한번 보세요. 지금 물 흐르는 거 봐. <laughs> 이게 무슨 바닷물이 이렇게 저쪽에서 이렇게 흘러나오는데 이쪽에서 돌아. 지금 물이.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물이 삥삥 도는 거지. 이야, 이런 데서 전투를 하더니, 이런 데서 해전을 하니, 어, 일본 놈들이 뭐, 뭐 힘을 써볼 수가 없었겠는데? <laughs> 이야, 엄청나네, 진짜. 엄청나요, 엄청나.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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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다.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 <laughs> 삼각함수로 다 측정하고 <laughs> 울돌목에 그 물 흐르는데 거기서 글로 들어오면 막 몰려가지고 거기서 막 돌고 있으니까 거기다 대고 쏘는 거지. 박살나는 거지. <laughs> 아, 대단해. 과학의 힘이 대단해. 근데 조선이 또 그걸, 어, 활용했다는 게 대단한 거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 구독.